안녕하세요.
네, 좋은 아침. 자, 얘들아, 오늘 역사책 140쪽 고려 건국할게. 김지선, 너 골프라는 거야?
선생님. 네이버에 실검 위안부 떴는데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맞아요. 저는 지루하긴 하지만 알아야 할 우리의 역사니까요.
그래, 이것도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일이니까 5분 동안만 설명하고 넘어갈게.
위안부가 뭐예요?
자, 위안부란 일본군의 성욕 해결, 성병 방지 등을 위하여 일본군과 일본 정부가 중일전쟁, 아시아 태평양 전쟁 당시에 일본군의 점령지에 배치한 성노예, 여성 등을 말해.
그게 말이 돼요?
그래, 정말 말도 안 되고 비인간적인 일이지. 자, 이제 넘어가도 괜찮지?
선생님, 지금 실검에 유네스코랑 위안부 관련해서 기사가 엄청 많은데 왜 그런 거예요?
아, 그게 우리나라가 저번부터 유네스코에 위안부 관련 기록물을 등재하려고 하였지만 일본 정부가 분담금을 무기로 유네스코를 압박하여 또 등재가 보류된 것 때문이 아닐까?
선생님, 저희만 알고 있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이렇게 유네스코에 위안부 관련 기록물을 등재함으로써 우리는 여성들의 인권을 회복할 수 있고 여성들이 다시는 이런 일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등재를 해야 한단다.
일본이 자신들의 비인간적인 잘못을 되돌아보고 반성하는 태도를 가져야 하기 때문에 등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이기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이 알아야 할 것 같아요.
전 세계 사람들이 위안부에 대해 알게 됨으로써 다시는 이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게 하기 위해 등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선생님, 그럼 이렇게 중요한 유네스코 등재를 위해 저희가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일단 너희가 자주 사용하는 SNS 이 미디어를 이용할 수도 있어. 유튜브를 통해서는 이런 등재를 위한 릴레이 영상도 펼쳐지고 있어. 그리고 여기 이 링크에 들어가면은 등재를 위한 서명운동도 진행되고 있으니 너희 모두 한 번씩 참여해봐.